It's 까누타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FM 이십오 출시 연기로 FM 이십사 선수 추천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짜스! FM 이십사 첫 시즌 바로 영입하면 좋은 국밥 같은 선수 베스트 오 준비해봤습니다. Go! 첫 번째 추천한 선수, 공격진에 반짝이는 다재다능한 선수 Ademola Lookman입니다. 어빌 백오십, 포텐 백오십칠, 이적료 사백십억, 포지션은 왼쪽 윙부터 오른쪽 윙, 중앙 공미 스트라이커까지 가능합니다. Ademola Lookman은 나이지리아 대표팀 소속으로 현재 아틀란타에 뛰고 있는 윙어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윙어 포지션에서 엄청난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자랑하죠. FM 이십사에서 그의 능력치를 보면 빠른 가속력과 드리블, 민첩성까지 완벽한 공격 자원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좌우 모두에서 뛰어줄 수 있는 멀티 포지션 활용도도 큰 강점입니다. 루크먼은 주요 능력치를 살펴보면 드리블 십육, 가속력 십칠, 민첩성 십육이 눈에 띕니다. 이 수치들은 윙어로서 수비를 무너뜨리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히든 능력치, 히든은 고정입니다. 꾸준함, 중요인기 십사로 준수합니다. 적응력이라든지 부상 빈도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함과 중요인기가 나쁘지 않기에 충분히 밥값할 거로 예상합니다. FM 이십사에서 뛰어난 속도와 드리블 능력을 바탕으로 수비를 흔드는데 탁월한 선수입니다. 팀의 공격 옵션을 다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로 윙어가 필요한 감독님들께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선수, 젊고 유망한 풀백 Amar Dedić입니다. 어빌 백삼십이, 포텐 백오십칠, 이적료 이백팔십오억, 포지션은 왼쪽 수비수, 오른쪽 수비수까지 가능합니다. Amar Dedić는 현재 레드불 잘츠부르크의 소속의 우측 풀백으로 팀에서 활약 중이며 속도와 수비 능력 그리고 공격 가담 능력까지 겸비한 다재다능한 풀백입니다. FM 이천이십사에서 데디치는 공격과 수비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수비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데디치의 주요 능력치를 보면 가속도 십오, 민첩성 십삼, 그리고 태클 십삼이 눈에 띕니다. 이 수치는 그가 수비에서 상대 공격을 막아내는 동시에 빠르게 역습에 가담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수비 위치 선정 십삼, off the ball 십삼에서 알 수 있듯이 공수로 큰 도움이 되는 선수입니다. 히든 능력치, 부상 빈도는 랜덤입니다. 부상 빈도는 랜덤이고 중요 경기 조금 아쉽지만 그 외의 히든은 다, 다 좋습니다. 압박감 대처 십삼, 꾸준함 십삼, 프로의식 십삼 등 경기력과 성장 나쁘지 않은 히든을 가지고 있습니다. Amar Dedić는 우측 수비와 공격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젊은 유망한 풀백입니다. FM 이십사에서 미래의 핵심 수비수를 찾고 있다면 데디치를 꼭 영입해보세요. 세 번째 추천 선수, 빠르고 역동적인 이탈리아의 재능 Wilfried Gnonto입니다. 어빌 백삼십일, 포텐 백육십일, 이적료 이백육십억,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이 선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Wilfried Gnonto는 현재 잉글랜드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활약하고 있는 공격수로 이천삼 년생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 대표팀에서 뛸 만큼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간적인 스피드와 테크닉으로 상대 수비를 돌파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용토의 주요 능력치를 살펴보면 가속력 십육, 민첩성 십육, 그리고 드리블 십육이 눈에 띕니다. 이 수치들은 용토가 측면에서 수비를 흔드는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역습 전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히든 능력치, 히든은 고정입니다. 히든이 솔직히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유리몸은 아니므로 최소한의 히든은 됐는데 프로의식, 스포츠맨십 등 이런 멘탈적인 히든이 안 좋습니다. 약간 관상을 보니 이탈리아 국적의 발로텔리가 떠오르기도 하고 어, 재능은 확실한데 조금 키우는데 힘들 순 있지만 나이도 어리고 포텐도 높고 이적료도 괜찮으니까 좋습니다. 윌프리드 용토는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젊고 빠른 공격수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선수입니다. 네 번째 추천한 선수, 빠르고 공격적인 풀백 티에리 코레이아입니다. 어빌 백삼십육, 포텐 백오십육, 이적료 백육십칠 점 오, 포지션은 오른쪽 수비수, 왼쪽 수비수 가능합니다. 티에리 코레이아는 현재 발렌시아 씨에프에서 활약 중인 포르투갈 출신 풀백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아직 젊고 그 주 포지션은 오른쪽 풀백이지만 필요시 윙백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그의 속도와 공격적인 능력 덕분에 팀의 측면을 책임질 수 있는 자원입니다. 코레아의 주요 능력치를 보면 가속력 십오, 균형감각 십오, 몸싸움 십칠, 민첩성 십육, 주력 십육이 돋보입니다. 이는 측면을 빠르게 돌파해 크로스를 올리거나 공격에 깊이 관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우당탕탕 골을 몰고 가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될 것입니다. 특히 역습 상황에서 매우 위협적인 자원입니다. 히든 능력치, 적응력 랜덤입니다. 히든은 부상빈도 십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그 외의 히든은 무난합니다. 못 사용할 정도의 히든이 아니니까 나쁘지 않은 히든입니다. 티에리 코레이아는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신체 능력, 스피드가 아주 훌륭한 측면 수비수입니다. 속도를 바탕으로 한 공격적인 역할이 있어야 하는 팀에 딱 맞는 선수죠. 팀의 측면을 강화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코레이아를 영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추천한 선수, 덴마크의 재능 있는 미드필더 모텐 프렌루프입니다. 어빌 백삼십칠, 포텐 백오십사, 이적료 백칠 점 오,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모텐 프렌루프는 제노아 소속 중앙 미드필더로 이천일 년생 젊은 선수이며 공수 양면에서 균형 잡힌 플레이를 보여주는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도 그의 전술적인 유연성과 기술적 능력 덕분에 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원입니다. 프렌루프의 주요 능력치를 살펴보면 패스 십사, 태클 십오, 그리고 일 대일 마크 십오가 눈에 띕니다. 이는 그가 미드필더로서의 경기의 흐름을 조율하고 수비 상황에서도 상대의 공격을 잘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의 높은 활동량은 경기 내내 공수 전환에 활발하게 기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수비적 기여도가 높은 미드필더를 찾고 있다면 프렌루프는 제격입니다. 히든 능력치, 히든은 고정입니다. 히든은 아주 좋습니다. 부상 빈도도 낮고 주요 히든도 다 높죠. 어린 친구인데 이적료도 저렴하고 히든도 아주 훌륭하고 완전 좋습니다. 모텐 프렌루프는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균형 잡힌 중앙 자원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수비적 기여는 물론이고 패스와 경기 운영까지 겸비한 미드필더로 팀의 중심축을 맡기기에 적합한 선수입니다. 거기에 이적료도 저렴한 지금 바로 프렌루프를 주목해보시죠. 이상 끝! 갑작스러운 에프엠 이십오 출시 연기로 선수 추천 영상 한번 오랜만에 찍어봤습니다. 첫 시즌에 바로 영입되는 꿀 선수 한번 영입해보시고 즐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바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에프엠에 관한 잡다한 정보, 얄팍한 축구 이야기, 축구게임 정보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